이 황사 관련 상품들이 반짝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삼겹살 매출이 다섯 배나 증가했고 코 속에 넣는 마스크에 목걸이형 공기청정기까지 이색 상품들도 잇따라 등장했습니다. 이소정 기자입니다.
실제로 황사와 미세먼지 주의보가 잦아진 지난주 대형마트의 삼겹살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지난 이틀 동안 삼겹살은 바로 전주 평균보다 다섯 배 이상, 공기청정기는 세 배 이상 많이 팔렸습니다. 특히 올봄 내내 잦은 황사가 찾아올 거라는 예보에 이런 공기정화 식물을 찾는 손님도 평소보다 여섯 배 정도 늘었습니다. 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미니 손세정제와 목에 걸고 다니는 휴대용 공기청정기, 아예 코 속에 끼우는 마스크도 인기입니다.
황사가 심해지면서 원래는 마스크 판매가 주를 이뤘었는데요. 최근에는 보다 적극적으로 황사로부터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 휴대용 관련 제품 판매가 많이 늘어나서 이와 관련한 마케팅을 봄까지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반갑지 않은 손님 황사에 반짝 특수를 노리는 유통업계가 바빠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소정입니다.